첫 영성체 수업 첫째 날 우리는 하느님께서 온 세상을 만드셨다는 것을 배웠습니다. 온 세상을 만드시고 하느님께서 보시니 참 좋았다고 하셨습니다. 하느님을 닮은 인간인 우리를 보고도 하느님께서는 참 좋았다고 하셨습니다. 하느님께서 참 좋았다고 하신 말씀을 들으면 친구들은 어떤 기분이 드나요? 기분이 참 좋지요? 다 함께 참 좋다라고 얘기해 볼까요? 하나, 둘, 셋. 참 좋다. 하느님께서 첫 번째로 만드신 사람의 이름은 누구라고 했지요? 네, 아담입니다. 그리고 아담의 짝지는 하와입니다. 하와랑 아담이 선악과 열매를 먹고 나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때 하느님께서는 혹시라도 다칠까봐 가죽옷을 입혀서 쫓아내셨다고 하였지요. 하느님께서는 쫓아내시고 나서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계절마다 햇살과 바람과 비와 눈을 내리게 하시면서 사람들을 돌보아주고 계십니다. 그런 하느님을 우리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? 우리 하느님은 참 좋으신 하느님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요? 이번 주는 하느님께서 왜 좋으신지 생각해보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선생님이 생각하는 좋으신 하느님은 일주일 중에서 하느님께서도 쉬신 일요일을 주셔서 감사하고 좋습니다. 그래서 쉬기도 하고 주일학교를 할 때는 친구들을 만날 수도 있어서요. 참 좋습니다. 그리고 하느님께서 사람만이 아니라 여러 동물들을 함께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좋습니다. 선생님은 동물들을 무척 좋아하는데 선생님 집에도 고양이들이 다섯 마리가 있는데 이 동물들을 덕분에 선생님네 가족들 모두 즐거워하기도 하고 행복해하기도 한답니다. 하느님께서는 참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. 친구들이 생각하는 하느님께 감사하고 또 하느님이 좋은 일을 이번 주는 적어서 사진으로 찍어서 선생님께 보내주시길 바랍니다.